반갑습니다. 네. 결국엔 된다. 결국엔 잘 된다. 저희 그 슬로건이기도 하고요. 사실 제가 봤을 때 엄청 사람을 담대하게 만드는 한 문장인 것 같아요. 약간 우리는 사소한 행복이랑 사소한 불행이랑 사소한 좌절 때문에 거의 약간 휘처덩 휘처덩 이렇게 하면서 하루하루 지내가잖아요. 뭐 엄청 개빡쳤을 때, 엄청 속상할 때를 생각해 보면 그 한 달 뒤에 지나서 다시 복귀해 봤을 때 막 그렇게까지 짜증낼 일이었나? 그렇게까지 심각할 일이었나? 라는 일들이 거의 한 99% 되지 않아? 그치? 그런 면에서 되게 사소한 불행과 행복 사이를 엄청 휘청대면서 하루를 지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결국엔 잘 된다. 이 말은 뭔가 과정들을 좀 꿋꿋하게, 묵묵하게 좀 버텨내게 만드는 것 같아요. 신호를 예를 들어서 초록색으로 딱 바뀌어. 그러면 막 슈퍼카들이 부왕하고 먼저 출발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가속할 때 슈퍼카들이 부왕하고 이렇게 증가한다면 얘는 어떤 느낌이냐면 가속 페달을 막 밟아. 근데 얘가 부왕 하면서 약간 소리는 엄청 큰데 속도가 잘 안 올라가는, 저의 그 대학교 때 첫 차, 중고차로 샀을 때 친구들과 같이 저기 서해로 갔는데 언덕배기를 엑셀을 막 밟는데 언덕을 제가 못 올라가는 거예요. 얼마나 후진 또 얼마나 기쁘고 첫 차니까. 근데 진짜 후진차를 제일 싼 차를 산 거지. 그러니까 언덕배기에 부왕 하고 막 가속 페달을 밟는데 차가 진짜 안 올라가는 거예요. 뒤로 밀릴까 봐 진짜 무서워가지고 막 가는 길에 막 그랬던 기억이 나. 그러니까 손으로 쓰는 행위, 이거 진짜 장기 기억 장치로 오래 갖고 가는 거고, 그다음에 그냥 보는 것보다 말하는 거죠. 제가 그래서 이거 값이 뭐야 라고 했을 때, 물론 우리가 화면으로 보는 사이지만 그래도 저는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거든요. 네, 왜 해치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잘 되길 바라는 사람 중에 넘버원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그냥 대답하세요. 그래서 말로 대답하고 글로 쓰면서 진짜 학습 효과가 커져요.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교재에 있습니다. 교재에 들어있지만 그래도 이런 중요한 내용들은 다시 한번 쓰세요. 그 밑에 여백에다 쓰는 것도 좋고 중간중간에 노트 페이지에 쓰는 것도 좋아. 그러면 뭐가 좋다? 너한테 좋다. 알겠지? 그래서 같은 공부했는데 누군가는 진짜 한 달 뒤에도 기억하고 누군가는 그 다음날도 모르고 <laughs> 그러면 속상하잖아. 같이 공부했는데. 그치? 제가 그 세젤쉬 강의를 하면서 상식에 대한 얘기들을 좀 많이 하죠. 고등학교 졸업한 순간 우리가 진짜 너무 상식이 없어서 신문이나 뉴스를 봐도 그게 무슨 말인지 몰라. 근데 그렇다고 해서 누군가 설명해 주거나 막 하지 않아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 어쨌건 경제활동을 하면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너무 상식이 없다. 그것도 되게 좀 마음 아픈 일일 수 있어. 남들이 까륵까륵하고 뭔가 얘기를 할 때 난 뭔지 모르는 거야. 그치? 그것도 엄청 평생을 그렇게 살아야 한다면 좀 그렇잖아. 아, 지수성장, 그 다음에 로그 자체도 굉장히 성장이나 어떤 사회 현상의 변화에 있어서 아주 그냥 평범하게 상식선으로 얘기하는 함수 중에 하나야. 팽창하거나 아니면 감소하거나 이런 상황들을 설명할 때 뭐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아주 기본꼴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미래의 30, 40대, 50대, 60대 내가 좀 더 이 정도의 상식은 좀 가져야지 이런 마음으로라도 로그함수의 이 모양새랑 좀 친해집시다. 사실 우리 이렇게 생긴 함수 본 적 있어요? 없어요. <laughs> 이게 뭐예요, 이게. 본 적이 없어요. No. 약간 2차 함수가 2차 함수 양쪽으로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뭐 감소하다 증가하고 증감이 다이나믹하게 변하잖아. 근데 얘는 증가하면 증가만 하고 감소만 하면 감소만 하는 정말 우직한 함수야. 근데 감소하고 증가하는 모양새도 지수함수 오, 뿅? 근데 얘는 조금 희한해. 뒤로 가면 갈수록 점점 증가하는 건 맞는데 증가하는 속도가 천천히 초반에 뿌앙 달리고 뒤에 약간 허러러러러러러러러 약간 차분해진 상태로 점점 느리게 증가하는 이런 희한한 그래프를 처음 본 겁니다. 이것도 앞으로 살아가면 약간 기본 상식선의 함수라서 아, 그래, 요거는 기본 <laughs> 교양이다라는 생각 가지고 공부해주면 좋겠다. 오늘도 듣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고 혹시 워크북 지금 조금 밀려 있어도 괜찮거든. 오늘 배운 내용들 그래도 한번 시간 되면 풀어보세요. 알겠죠? 수고 많으셨습니다.